이 제품은 루컴즈 캠핑용 이동식 냉장고 알 제로 사십 더블유 제로 일 유입니다. 이 제품은 사십 리터의 넉넉한 용량을 자랑하며 사이즈는 육백오십오 엑스 삼백오십육 엑스 사백구십삼 밀리미터로 적당히 컴팩트합니다. 전원은 십이 슬래시 이십사 볼트 공용으로 차량에서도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습니다. 특히 아이피엑스 사 방수 설계 덕분에 가벼운 비에도 걱정 없이 사용 가능하고 비엘디씨 인버터 컴프레셔를 통해 에너지 효율도 뛰어납니다. 온도 조절은 간편한 엘이디 터치 패널로 쉽게 할 수 있어 사용자 친화적입니다. 이 제품은 캠핑이나 장거리 여행에 이상적이며 내구성과 경량성 덕분에 이동이 매우 편리합니다. 소비자 분쟁 해결 기준에 따른 품질 보증도 되어 있어 믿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루컴즈의 이동식 냉장고 알 제로 사십 더블유 제로 일 유 여름 캠핑 필수 아이템으로 추천드립니다. 알피쿨 코오롱 차량용 냉장고는 캠핑과 차박에 최적화된 제품으로 엑스 삼십오와 엑스 오십오 모델을 제공합니다. 이 냉장고는 십이 볼트, 이십사 볼트 디씨와 이백이십 볼트 에이씨 전원에서 작동하며 소비 전력은 육십 와트로 에너지 효율이 좋습니다. 삼십칠 엘과 오십사 엘의 다양한 용량으로 선택 가능하여 공간 활용이 뛰어납니다. 디자인은 깔끔하고 세련된 샌드베이지 색상으로 캠핑 분위기와 잘 어울리며 이동 시에도 불편함이 없습니다. 또한 국내 에이 에스 서비스가 제공되어 안심하고 사용할 수 있습니다. 첫 사용 시 빠른 온도 조절로 냉장 및 냉동 기능을 효과적으로 수행하며 소음도 비교적 낮아 야외에서도 큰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성능과 가성비 모두를 만족시키는 훌륭한 선택입니다. 알피쿨 K 이십오 히말라야 DC AC 겸용 차량용 냉장고는 이십오 리터의 넉넉한 용량을 자랑하며 차량과 가정 모두에서 사용할 수 있는 매우 유용한 제품입니다. 십이 나이프 이십사 볼트 전원 지원으로 이동 중에도 시원한 음료와 음식을 즐길 수 있습니다. 이 제품은 영하 이십 도까지 온도를 낮출 수 있어 여름철 캠핑이나 여행에 최적화되어 있습니다. 특히 내부 공간이 효율적으로 설계되어 다양한 음료와 간식을 쉽게 보관할 수 있습니다. 또한 케이씨 인증을 받은 안전한 제품으로 소비자 분쟁 해결 기준에 따라 에이 에스 보장도 이루어집니다. 캠핑을 즐기는 분들에게 강력히 추천하는 아이템입니다.